그러면 이제 우리의 예, 앞으로의 그 대러 외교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어, 제가 한번 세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. 하나는 평화 외교를 해야 되고, 하나는 실용 외교를 해야 되고, 하나는 에, 북극 북방 시대를 주도하는 홍익 외교를 해야 된다. 어, 그래서 세 가지가 저는 이제 핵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평화 외교는 결국 그 미국과 지금 러시아가 화해 무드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. 우크라이나 전쟁도 지금 트럼프하고 푸틴은 개인적으로는 매우 친밀한 관계예요. 브로맨스까지는 아니지만 아주 트럼프 일기 때도 그렇고 트럼프가 대선 과정에서도 푸틴 욕한 거 봤어요? 단 한 번을 욕을 안 해요. 어? 이기 집권하고 나서도 푸틴하고는 친한 관계다. 그리고 뭐 전번에 전화로 뭐 무려 뭐 세 시간씩 하고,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. 이게 둘이는 아주 인간적으로 친해요. 다만 이제 미국 사이가 트럼프 혼자서 모든 걸 다 하지 않잖아요. 어, 상하원이 있고, 물론 상하원도 지금 트럼프 정부가 지금 주도하고 있지만, 언론이 있고, 어, 또 뭐, 어, 여러 가지 그, 어, 미국의 다양한 요소 때문에 트럼프가 주도적으로 못하지만, 어, 사실은 지금 푸틴하고 트럼프는 매우 친한 관계가 앞으로 그렇게 틀어지지는 않을 걸로 좀 봐요. 그동안의 관계로 봤을 때. 그렇다면 이제 미러 관계가 좋을 때 우리도 이거를 잘 이용해서 북한하고 관계를 트는 게 저는 목적이라고 봐요. 그래서 전번에 얼마 전에 푸틴이 그러더라고요. 미국이, 트럼프가 북한하고 관계를 개선하고 싶다면 내가 도와주마. 아, 자신 있게 얘기해요. 예, 내 도움 없이는 북한하고 안 된다 이거야. 하물며 우리하고 남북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어, 차기 정부 들어서 가지고 좀 아직도 보니까 어, 소위 이제 전통적으로 얘기하면 동맹파, 또 하나는 자주파, 어, 이런 그 두 개의 어떤 그, 어, 어, 노선들이 보이지 않게 서로가 뭐, 어, 약간의 의견이 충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연대도 할 수 있는데, 저는 동맹파 자주파도 아닌 제삼 파라고 보는데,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러시아 도움 없이는 북한하고 관계 개선 빨리 안 이루어진다고 봐요. 그래서 러시아 쪽을 빨리 우리가 복원을 해야 된다, 관계를. 이거를 지금 눈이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.